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456일입니다. 자신의 소망을 상상하라. 소망을 이미지 형태로 상상했을 때 그 이미지가 잠재의식에게 넘겨지면 그 소망은 반드시 실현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미지가 과연 잘 넘겨졌는지 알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확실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소망이 이루어진 상황들을 상상할 때 긴장감이랄까 뭔가 움찔하는 느낌이 들면 됩니다. 그 느낌은 겨우 몇 초 동안인 경우도 있고 더 오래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이미지를 잠재의식이 받아들였다는 신호입니다. 잠재의식은 한번 받아들이고 나면 그것을 실현시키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은 그저 믿고 기다리면 됩니다. 독일 유학을 꿈꾸는 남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독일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독일을 대표하는 라인강에 관해서는 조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자신이 라인강변에 서 있는 모습을 머릿속으로 계속 그리라고 지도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라인강변에 서 있는 광경을 상상하던 어느 날, 그는 갑자기 몸에 한기가 느껴졌다고 합니다. 계절이 여름이었기 때문에 그도 나도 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해의 가을 갑자기 유학에 관한 이야기가 잘 마무리되어 10월 말에 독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가 뒤셀도르프 공항에 도착했을 때 마침 독일에서 무역상사에 다닌다는 일본인이 손님을 마중 나왔다가 허탕쳤다며 그를 차에 태워주었습니다. 그런데 차를 달리던 일본인이 그에게 라인강을 보여주겠다며 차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때가 10월 말이라서 강바람이 차가울 때였습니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아, 추워 하고 말했습니다. 그 일은 3개월 전 그가 고국에서 이미 경험한 일임을 깨닫고 몹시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망을 이룬 모습을 상상하는데 묘한 긴장감이 느껴진다면 그것은 소망이 잠재의식에 새겨졌다는 증거입니다. 2022년 10월 21일 금요일 낭독 송정화였습니다. 묘한 긴장감이라 그런 거 느껴보고 싶네요. 가을을 만끽하면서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